텔레뷰, 라디오스타 김병옥, 돈으로 아내 속 많이 썩여 살고 있는 게 기적. 라디오스타 김병옥 사진 MBC 라디오스타 캡처. 스포츠투데이 박혜미 기자, 라디오스타 김병옥이 아내에게 영상편지를 전했다. 7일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는 미남이긴 하시네요 특집으로 꾸며져 배우 오지호 김병옥 도지한, 그룹 캔 배기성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김병옥은 악역 전문 배우인데 실제로는 돈을 좀 많이 뜯겼다고. 어느 정도 뜯긴 건가라는 물음에 옛날에 많이 뜯겼다. 얼마인지 계산은 안 해봐서 모르겠다. 초등학교 고등학교 동창들 차 보증 신용대출 보증 이런 걸 많이 했다고 답했다. 이에 김구라는 아내가 속 많이 썩었겠다고 물었고 김병옥은 기적적으로 살고 있는 거다. 살고 있는 게 기적이다. 그걸 기적이라고 하더라. 나는 기적이 멀리 있는 줄 알았다. 내가 사는 게 기적이더라. 기적을 늘 체험하고 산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그는 저희 집사람은 몰랐다. 돈을 보름 후에 준다고 해서 말을 안 했다. 바로 받아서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 돈이 대출을 받아서 준 거였다. 근데 계속 연락이 없는 거다. 보증서 들고 법원도 가봤다며 당시를 회상했다. 이를 들은 김구라는 재산이다. 그것 때문에 날아간 건가라는 추가 질문을 했고 김병옥은 내가 주식해서 까먹기도 했다고 털어놔 모두를 폭소케 했다. 특히 김병옥은 아내에게 20년 살면 이제 80세가 된다.
얼마 안 남은 것 같기도 하다면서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의 기적이다라는 영상편지를 남겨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다. 박혜미 기자 네트 S2 com.